죽은 듯 보였던 마른 나뭇가지에서 어김없이 새싹이 돋아나는 것을 보면 섭리의 신비를 새삼 생각하게 됩니다. 세월의 바람이 우리의 이마에 변화의 흔적을 남기고 지나가듯이 나무의 어린 잎들도 바람과 햇빛을 먹으며 끊임없이 변화해 갑니다. 어린 잎은 무성해지고 그리고 다시 낙엽이 되어 흙으로 돌아가지요. 그리고 이듬해 새 생명으로 돋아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한겨울의 마른 나목을 보아도 희망을 얘기할 수 있잖아요. 계절의 섭리를 따라 변화하는 천지 생명들을 보면서 인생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김없이 순환하는 시간 속에서 우리도 조금씩 쇠퇴의 길을 걸으며 거듭거듭 한 해를 보내고 또 새해를 맞이하곤 하지요. 세월이 수레바퀴에 실려 칠팔십 회의 원을 돌면 대개는 한평생이 끝나게 되는데요. 그렇게 몇십 바퀴를 돌고 난 다음에 몸은 틀림없이 흙으로 돌아가는데 몸속에 살아있던 영혼은 어떻게 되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몸을 벗고 하늘로 올라간 영혼이 죽지 않고 다시 이 땅의 다른 부모를 택해서 다른 몸으로 태어나 새로운 생을 이어간다는 것을 윤회 또는 환생이라고 하지요. 기독교인들은 윤회를 불교의 전유물로 생각하고 그 말 자체를 금기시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요, 성경에도 환생의 근거가 되는 말씀들이 있답니다. 예수님보다 앞서 세상에 온 세례 요한을 가리켜서 그가 엘리야의 마음과 능력을 가진 존재로 다시 온다고 말하고 있지요.
엘리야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 구약시대 이스라엘의 아합 왕 때 디셉이라는 곳에서 살던 기적을 많이 행했던 선지자였죠. 성경의 말라기 사 장 오 절과 육 절에서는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돌이키게 하는 역할로 다시 이 땅에 온다고 예언하고 있어요. 환생을 안 믿는 기독교인들은 다만 엘리야가 했던 역할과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이 온다는 것이지 환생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사실 우리 모두가 이 생에서의 역할을 끝내면 다시 새로운 역할로 새 의상을 입고 다음 생으로 태어나는 것이 환생이 아닌가요? 환생의 증거는 또 있어요. 요한복음 구 장 일 절로 삼 절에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 된 사람이 나오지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그 맹인 앞을 지나가다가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본인의 죄 때문인지 부모의 죄 때문인지를 묻는 질문이었죠. 날 때부터 눈이 안 보였다면 본인이 죄를 언제 지었다는 것일까요? 사실 환생의 사실을 인정하면 성경과 인생의 많은 수수께끼들이 풀립니다. 단 한 번의 생에서 천국과 지옥이 영원히 갈린다면 너무 가혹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이번 생에 신을 알 수 있는 기회가 없었다면 또 다음 생을 기약할 수 있어서 희망을 말할 수 있지요. 그래야 무궁한 사랑을 가진 공평하신 신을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사실 누구나 죽음을 두려워하지만 영혼이 다른 옷으로 갈아입기 위해 새로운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 죽음이라고 생각하면 두려움 없이 새로운 기대를 가지고 죽음을 맞이할 수 있지 않겠어요?
이 생에서의 육체의 생명은 옷처럼 낡아져서 흙으로 돌아가도 죽지 않는다는 영혼의 결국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 궁금증에 대한 답을 앞으로 이야기 속에서 차근히 이어가 보려 합니다. 평생을 지니고 살아온 내 몸과 내 영혼의 길을 알아보는 것은 무엇보다 우선시 되어야 할 중요한 일이 아닐까요?